오늘 <clears throat> 아, 요즘 삑사리가 자주 나요. <clears throat> 오늘 먹방은 라면이에요 또 사실. 오늘 라면은 짱 맛있는 라면. 어떤 라면이나 라면이냐. 형! <laughs> 형! 석천이 형! 석천이 형! 석천이 형! 석천이 형 맞박에 뽀뽀를 했어. 네, 홍석천의 홍라면 매운 치즈. 석천이 형 벗길게. <laughs> 석천이 형, 아, 벗긴다. 아래부터 벗기는 타입이라 아래부터 벗길게. Good. 자, 내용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벗길게. 야, 푸짐해. 야, 아, 면도 꼬들꼬들해요. 아, 꼬들꼬들하대. 약간 좀 굵은데. 오, 좋아요. 오, good, very good. 일단 건더기 스프. 건더기 스프는 초록색이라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예, 초록색 건더기 스프. 치즈 분말 스프가 따로 있어요. 치즈 분말 스프. 와, 따로 있습니다. 치즈 액상 스프인데 이제 매운 액상 스프겠죠? 약간 불닭볶음면이나 이런 것처럼. 일단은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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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부어줍니다. 자, 3분 동안 기다려줍니다. 기다림. 약간 냄새가 짬뽕 냄새 나는 것 같아요. 물 버리고 올게요. 물을 버리고 오겠다! 하, 과연 어떤 맛일지, 아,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 이거 불닭볶음면 소스 말고 약간 간짬뽕 소스임. 이거 넣고 섞어줍니다. 비벼줍니다, 여러분들. 액상 스프가 그렇게 빨갛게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되게 치즈 같음. 그냥 이것만 한번 먹어볼까요?
밍밍해. 아, 뭐 그냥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을 그런 맛? 괜찮기도 하고. 자, 치즈를, 마지막 치즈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아, 치즈가루 보소. 자, 치즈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치즈 보이죠? 치즈가루 보이죠? 치즈가루 보이죠? 자, 섞어보겠습니다. 시식! 조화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뭔가 매운 것과 그 느끼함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첫 맛은 치즈 맛이 나. 두 번째로 매운 것들이 혓바닥을 때려요. 팍, 팍, 팍. 네. 그닥 그렇게 맵진 않은 라면이네요. 뭔가 새로운 걸 찾을 때 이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까르보나라를 먹는데 매워. <laughs> 그 느낌이야. 야채 참치, 야채 참치. 야, 두아! 자, 참치를 듬뿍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참치에 수온이 많다고요? 에이, 설마 먹고 죽겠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Cause you.